음악을 듣고 나니까 오늘은 왕 노릇을 좀 하고 싶어지네요. 와, 상도 많이 타셨네. 어? 야, 음식이 맛있긴 맛있는 모양이다 아주. 별의별 거 다 있네 여기도 그냥. 사장님이시구나.
예, 어서 오세요. 예, 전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알기에는 여기가 뭐 임금님 드시던 밥상을 차림이 좋다고 그래서 일부러 왔는데 맞긴 맞아요?
예, 예. 예, 옛날 대가야 시대 왕들이 드셨던 걸 지금 현대인들 입에 맞게끔 재조명해가지고 저희들 예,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야, 제가 듣기에는 말이죠.
네네.
이거 뭐 보니까 뭐 진찬이라고 써놨어.
예, 예, 예.
진찬이라는 뜻이 뭐야?
진수성찬 줄임말 진찬인데, 예.
<laughs> 진수성찬.
그 말 그대로 이제 진상입니다.
네.
그 대가야 시대 어른들 왕들께서 드셨던 음식.
네. 진상. 예.
예, 예.
임금님이 드셨던, 왕들이 드셨던 진상, 상이라.
예, 예. 예.
그래서 나도 그 밥상을 한 상치 항상 받으러 왔거든요.
예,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안으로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예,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왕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이라면 뭐 최고의 한식이겠지요. 고소한 냄새가 마음의 가야금을 퉁퉁 울립니다. 그리요. 16가지 이상의 별미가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고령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요 한우죠, 한우. 각종 채소들이 한눈에 척 봐도 합격입니다. 제가 금년 들어와서 이런 상은 처음 받아봐요.
예.
이야, 이게 종류가 한 10대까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요게 대가야 진찬을 만들게 된 계기는 그 저희들이 대구 인근인데 사실상 먹거리가 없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던 찰나에 고령 군수님께서 먹거리를 개발하자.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고령 예, 군수님께서 그 저희들 이제 외식업하고 같이 컨택해가지고 개발을 했습니다.
군수님이, 야,
대가야 진찬은 주재료가 고령 주변에서 나는 로컬 푸드, 즉 고령 인근에 나는 특산물로 만든 찬입니다.
아하, local food, local food.
예, 뭐 거기가 고령에서 다 나는 건데 혹시 선생님 고령 특산물로 만드는 거 종류가 여기 한 5종류가 있는데 예, 어느 어느 것인지 뭐 알 수 있겠습니까?
예. 네. 다섯 종류. 뭐 딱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일단은 한우, 고기 같아.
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육회는 다 한우 똑같은 거고, 육회.
그렇죠. 예, 고기 종류.
예, 요것도 연근도 아마 혹시 고령가니까.
예, 맞습니다.
<laughs> 맞죠?
예.
그다음 뭐 이거지, 뭐 야채. 이거 아닐까?
아니요.
뭐예요?
개진 감자, 요건 감자입니다. 감자. 개진이 그거는 토질이 사질이라 가지고 즉 모래 성분이 많아 가지고 예, 감자가 분이 많고 엄청 맛있습니다.
아, 감자. 응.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딸기 지금 한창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 아, 고령 딸기.
고령 딸기. 예, 전국적으로 당도가 좋아가 유명합니다.
감자 연근에다가 딸기, 부추, 한우까지 여봐라.
아마 서울에서 드신 분들도 확실히 맛있어요.
고령의 향과 맛을 앉은 자리에서 다 만났다고 전해라.
운동 맛으로.
<laughs> 이거 임금님만 드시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한번 보세요. 육즙이.
야, 한우 육즙에서 그냥 육즙이 쭉 빠져나오는데 눈으로 보기만 해도 이렇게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러니 이런 음식을 임금님이 안 좋아하셨겠어요.
맞아요.
살만 찌는 거지 그러니까. 그 당시만 임금.
야, 지금 딱 맛있을 텐데요.
네.
드셔보세요. 맛이 어떻습니까?
아이고 녹네 녹아. 응?
그렇죠.
야, 역시 고령 한우 좋군요.
네. 고령 도축장이 다산에 있습니다. 여기서 거리가 한 10분 거리에 도축장이 있어가지고 항상 신선한 고기를 공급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들 그 고기만큼은 알아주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전국 각지에서도 찾을 만큼 유명한 축산물 공판장이 있다는데요. 우수한 암소도 가장 많이 유통된다고 하네요. 이 신선한 과일과 채소도 지천에 있으니까 고령은 참 풍요롭습니다. 그리요. 대표님, 나는 고령에 와서 대가야의 왕이 된 그런 기분이에요.
네. 네.
응?
당연하죠.
진수 성찬에다가
예, 예. 이거는 원래 그 대가야 시대 왕들이 드셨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도 대가야 진찬인데 오늘 선생님께서 왕이 되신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음식도 대접받아 먹어야 된다. 왕처럼 먹어야지. <laughs>
네, 네.
남천동에서 만난 촉촉한 불고기의 정체는 바로 언양식 불고기입니다. 1988년에 문을 연 전통 있는 집이라 그 맛이 정말 기대가 되더군요. 촉촉한 불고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시청자분들한테.
네네.
아니 왜 촉촉한 언양 불고기가 이렇게 소문났어요?
보통은 식육점이든 식당에서든 불고기라고 하면 이제 등심이나 구이용을 제외한 나머지 조금 뻑뻑하거나 안 좋은 부위에 양념을 해서 불고기를 만들어서 이제 드시거든요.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집에서 생고기로 등심 파는 부위를 아주 얇게 썰어서 불고기를 만들거든요.
이게 제일 좋은 부위구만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일반 음식점 가면 불고기 달라면요. 이렇게 해서 국물이 나오거든, 불고기.
맞아요.
근데 여기 딱 보니까 국물 떠먹을 건 없네.
<laughs> 네.
그냥 이거네.
언양 불고기 자체가 그 언양식 불고기라는 말인데요.
네. 아, 그냥 구워서.
네, 그게 이제 보통 생각하시는 국물이 있는 전골이 아니라, 네, 그냥 살짝 양념만 된 생고기 같은 국물이 없는 불고기를 언양식 불고기다.
아, 전골이 아니라. 아, 그게 언양식이군요.
이렇게. 네네.
신선한 한우 등심을 얇게 썰어가지고 간장과 마늘로 슴슴하게 양념한 언양식 불고기입니다.
보글보글 이거 익는 거 보니까 참 음식이 맛있게 생겼다. 한번 제가 맛을 보지요.
네.
진짜 촉촉한 불고기인지 어떤 불고기인지. 34년 전통의 언양식 불고기, 맛을 봤습니다. 아, 이것도 아주 식감이 좋아.
네.
쫄깃쫄깃하면서, 불고기가 이런 맛이어야 되는데 우리 집에서 해먹는 건 전골이라서 전골 떠먹느라고 정신없는데 이건 전골이 아니고 그냥 고기에 식감, 육, 이 씹는 맛.
네.
응? 또 이 식감이 또 별미인데. 그래서 이래서 이거 소문났구나, 이서. 양념 맛이 진하지 않아서 고기의 풍미가 입안 가득 느껴지더군요. 곁들인 반찬은 주인장의 친정어머니께서 직접 농사지은 채소로 만들었답니다. 음식과 손님을 향한 정성 어린 마음이 맛에 그대로 녹아나더군요. 아주 식감이 고소해. 이 집에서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메뉴가 있습니다. 한우 암소 특수 부위입니다. 정도쌀은 주인장 부부가 서로 다른 특수 부위를 접목해 직접 개발했대요. 야, 육즙이 쭉 빠지면서 고소고, 야, 식감이 그냥
그지요. 네. 요 한 번 드신 분들은 요것만.
아삭아삭아삭. 아유, 야, 이건 좋은데요?
그다음에 선생님
좋은 재료와 정성으로 34년 세월 오랜 노포의 맛을 지켜나갑니다. 이건 뭐예요?
살치살.
살치살.
네.
파절이하고 먹으니까 맛이 또 다른 맛이네.
그렇지요.
고기가 부위별로 다 맛이 다르면서 서로 개성이 있어요.
네.
그리고 입에 들어가니까 살잘잘 녹아. 그러니까 나이 드신 어른들도 참 좋아하시겠다. 뭐 그렇게 크게 씹히는 게 없어. 딱딱한 게 없고. 거기다가 파절이까지 같이.
아주 금상첨화요. 맛이 물론 고기가 다 맛있죠. 오늘 부위별로. 근데 특히 제가 먹은 이 살은 일부러 고로만 주셨는지 특수 부위.
네.
아주 맛있고, 그리고 육질 아주 고소하니 남녀노소 누구나 다 이렇게 드실 수 있는.
맞아요.
애들도 좋고 좋아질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먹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고기 주신 거 감사합니다.
네.
오랜 세월 맛을 이어갈 수 있는 데엔 그만한 이유가 있는 법이지요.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던 부산 노포의 맛이었습니다.